이십삼 장 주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아, 한 어머니의 딸들인 두 여자가 있었느니라. 그들이 이집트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거기서 그들의 젖가슴이 짓눌렸으며 거기서 저들이 그들의 처녀 때의 젖꼭지를 상하게 하였느니라. 그들의 이름은 언니는 아올라요 그녀의 동생은 아올리바였느니라. 그들은 내 것이었으며 그들이 아들, 딸들을 낳았느니라. 그들의 이름은 이와 같으니 곧 사마리아는 아올라요 예루살렘은 아올리바니라. 아올라가 내 것이었을 때에 그녀가 창녀짓을 행하고 자기가 사랑하는 자들 곧 자기 이웃 아시리아 사람들과 사랑에 빠졌는데 그들은 곧 청색 옷을 입은 대장들과 치리자들이요 그들은 다 호감이 가는 청년들이며 말타는 기병들이었노라. 그녀가 이와 같이 그들 곧 아시리아에 선정된 모든 자들과 또 자기가 사랑하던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그들의 모든 우상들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이집트에서 들여온 자신의 행음을 버리지도 아니하였으니 그녀가 어렸을 때에 그들이 그녀와 더불어 누웠도다. 그들이 그녀의 처녀 때 젖가슴을 상하게 하며 자기들의 행음을 그녀에게 쏟아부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녀를 그녀의 사랑하는 자들의 손에 곧 그녀가 사랑하던 아시리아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었더니 이들이 그녀의 벌거벗음을 드러내고 그녀의 아들, 딸들을 빼앗으며 칼로 그녀를 죽였느니라. 그녀가 여자들 가운데서 유명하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그녀에게 심판을 집행하였기 때문이라. 그녀의 동생 아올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녀보다 더 지나치게 사랑하며 행음면에서 자기 언니보다 더 많이 행음하여 더 부패하게 되었느니라. 그녀가 자기 이웃 아시리아 사람들과 사랑에 빠졌는데 그들은 심히 화려한 옷을 입은 대장들과 치리자들이요 말타는 기병들이며 다 호감이 가는 청년들이었노라. 그때 내가 그녀가 더럽게 되고 그들이 다 한 길에 취하며 또 그녀가 자기의 행음을 많게 한 것을 보았나니 그녀가 벽에 그린 사람들 곧 주홍색으로 그린 갈대아 사람들의 형상들을 볼 때에 그리하였느니라. 그들은 띠로 허리를 동이고 물들인 수건으로 머리를 엄청나게 쌌으며 그들은 다 자기들이 출생한 땅 갈대아의 바벨론 사람들의 방식을 따르며 바라볼 만한 통치자들이었느니라. 그녀가 눈으로 그들을 보고는 곧 그들과 사랑에 빠져 사자들을 갈대아에 있는 그들에게로 보내매 바벨론 사람들이 그녀에게로 나와 사랑의 침상으로 가서 자기들의 행음으로 그녀를 더럽히니 그녀가 그들로 인하여 더럽혀졌고 그 뒤에 그녀의 마음이 그들에게서 멀어졌느니라. 그녀가 이와 같이 자기의 행음을 드러내며 자기의 벌거벗음을 드러냈으므로 그때 내 마음이 그녀의 언니에게서 멀어진 것 같이 그녀에게서도 멀어졌느니라. 그럼에도 그녀가 자기의 어렸을 때 곧 이집트 땅에서 자기가 창녀짓을 행하던 때를 기억하며 자기의 행음을 크게 더하였으니 이는 그녀가 그들의 애인들과 사랑에 빠졌기 때문이라. 그들의 육체는 나귀들의 육체 같고 그들의 유출물은 말들의 유출물 같으니라. 이와 같이 내가 내 어렸을 때의 젖꼭지로 인해 이집트 사람들로 하여금 내 젖꼭지를 상하게 하여 내 어렸을 때의 음탕함을 기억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오 아홀리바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 마음이 내 사랑하던 자들에게서 멀어졌나니 내가 그들을 일으켜 너를 치게 하리라. 내가 그들을 데려다가 사방에서 너를 치게 하리라. 그들은 바벨론 사람들과 모든 갈대아 사람들과 브곡과 소아와 고아 사람들과 그들과 함께한 모든 아시리아 사람들인데 그들은 다 호감이 가는 청년들이요 대장들과 치리자들이며 큰 귀족들과 유명한 자들이요 다 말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병거와 마차와 수레와 백성의 무리 곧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투구를 배치하여 사방에서 너를 칠 자들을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라. 내가 심판을 그들 앞에 놓으리니 그들이 자기들의 판단대로 너를 심판하리라. 또 내가 너를 향하여 내 질투를 일으키리니 그들이 분을 내어 너를 대하고 네 코와 네 귀를 가져가며 네 남은 자들을 칼로 쓰러뜨리고 네 아들 딸들을 빼앗으며 네 남은 자들을 불로 삼키고 또 네게서 네 옷을 벗기며 네 아름다운 보석들을 빼앗아 가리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탕함과 이집트 땅에서 들여온 네 행음을 네게서 그치게 하여 내가 그들을 향해 눈을 들지 못하게 하며 다시는 이집트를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너를 내가 미워하는 자들의 손에 곧 내 마음이 멀어진 자들의 손에 넘겨주리니 그들이 너를 미움으로 대하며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아 가고 너를 벌거벗기며 알몸으로 두어 네 행음의 벌거벗음 곧 네 음탕함과 네 행음을 드러내리라. 네가 이교도들을 따라 음행의 길을 가고 그들의 우상들로 더럽혀졌으므로 내가 이 일들을 네게 행하리라. 네가 네 언니의 길로 걸었은즉 내가 그녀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깊고 큰 네 언니의 잔을 마시고 비웃음을 당하며 조롱을 당하리니 그것은 많이 담는 잔이라. 네가 술 취함과 슬픔으로 또 네 언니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황폐함의 잔으로 가득 채워지리라. 네가 그 잔을 마시되 들이마시고 그 잔의 조각들을 부수며 네 가슴을 잡아 뜯으리니 내가 그것을 말하였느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그러므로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나를 잊고 또 나를 내 등 뒤로 버렸은즉 너 또한 네 음탕함과 네 행음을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아, 네가 아홀라와 아홀리바를 심판하려 하느냐. 참으로 그들에게 그들의 가증한 일들을 밝히 드러낼지니라.
그들이 간음을 행하였고 그들의 손에 피가 있으며 또 그들이 자기들의 우상들과 간음을 행하고 또 자기들이 내게 낳아준 자기들의 아들들로 하여금 그 우상들을 위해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여 그들이 소멸되게 하였느니라. 이 외에도 그들이 내게 이 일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같은 날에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안식일을 더럽혔도다. 그들이 자기들의 자녀들을 죽여 자기들의 우상들에게 바치고는 바로 그날에 내 성소로 들어와 그것을 더럽혔나니 보라, 그들이 내 집의 한가운데서 이와 같이 행하였도다. 또 너희가 사람들에게 사자를 보내어 먼 곳에서 그들을 오게 하니 보라, 그들이 왔느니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내 몸을 씻으며 내 눈에 화장을 하고 장식물로 몸을 단장하며 품위 있는 침상에 앉아 그것 앞에 상을 예비하고 그 위에 내 향과 내 기름을 놓았느니라. 또 안락하게 지내는 무리의 소리가 그녀와 함께하였으며 또 광야에서 평범한 부류의 사람들과 더불어 사바 사람들을 데려오매 그들이 저들의 손에 팔찌를 끼우며 저들의 머리에 아름다운 관을 씌웠도다. 그때 내가 간음 중에 있던 늙은 그녀에게 말하기를 이제 그들이 그녀와 행음하려 하며 또 그녀가 그들과 행음하려 하리요 하였느니라. 그럼에도 그들이 창녀짓을 행하는 여인에게로 들어가듯 그녀에게로 들어갔으니 이처럼 그들이 음탕한 여인 아홀라와 아홀리바에게로 들어갔도다. 그런즉 의로운 자들 곧 그들이 간음하는 여자들을 다루는 관례대로 그들을 심판하며 피를 흘리는 여자들을 다루는 관례대로 심판하리니 이는 그들이 간음하는 여자들이기 때문이요 그들의 손에 피가 있기 때문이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한 무리를 데려다가 그들 위에 임하게 하며 그들을 내주어 제거당하고 노략당하게 하리니 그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고 자기들의 칼로 그들을 신속히 처리하며 그들의 아들, 딸들을 죽이고 그들의 집들을 불태우리라.
이와 같이 내가 그 땅에서 음탕한 짓을 그치게 할 터인즉 모든 여자들이 가르침을 받아 너희의 음탕한 짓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너희의 음탕한 행위를 너희에게 보응하리니 너희가 너희 우상들로 인한 죄들을 담당할 것이요 내가 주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시니라.